아, 이 구소련 시절에 러시아의 양심이라는 별명을 가진 알렉산더 솔제니친이라는 작가가 있으셨습니다. 아, 이분은 당시 그 스탈린을 비방했다는 그 죄목으로 케이지비에 체포가 돼서 천구백칠십사 년에 미국으로 추방이 됐습니다. 그때 이 솔제니친이 했던 말이 있었습니다. 나는 언젠가 반드시 러시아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인터뷰하는 사람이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까? 라고 말했지만 솔제니친은 아, 지금으로서는 아무 근거도 없고 아무 에, 확신도 가질 수가 없다. 그러나 나는 반드시 러시아로 돌아갈 수 있다고 믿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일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이루어졌습니다. 미국 버몬트 지역에서 이십 년간 망명 생활을 하던 솔제니친이 이 시민권을 회복받고 그렇게 러시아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에는 소련 최고의 훈장, 예술인들이 받을 수 있는 최고의 훈장을 받고 이천팔 년에 이 천국을 갔습니다. 그러니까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서 이 투옥 경험도 십 년이나 있던 분이었었는데, 그런 분이 이 러시아로 추방된 상황에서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믿는 것, 그러한 기대, 그러한 기다림을 희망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희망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은 지금보다 더 큰 희망을 가질 수 있을까? 다섯 가지를 생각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잠시도 눈을 떼지 않을 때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라는 말에서 이 새 힘을 우리는 희망이라고 이해해도 됩니다. 그리고 앙망한다, 이 말은 기다린다, 바라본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하나님 반대편 것을 바라보면 있던 희망도 사라집니다. 그러나 어떠한 절망과 좌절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희망은 다시 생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풍랑 위에서 베드로에게 내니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만일 주시어든 명하사 나를 오라 하소서라고 요청드렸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라 라고 말했더니 베드로가 바다 위를, 풍랑 위를 그 바람 물결치는 곳의 상황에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베드로가 물과 바람과 이 파도를 보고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그 말은 왜 나를 계속 바라보지 않고 왜 바라보지 말아야 할 것들로 바라보아서 너로 하여금 믿음이 떠나가게 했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은 왜 보지 말아야 할 것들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희망을 잃어버렸느냐라는 뜻과 같단 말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내려온다라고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희망은 마땅히 바라보야 보아야 할 것을 바라볼 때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거지, 바라보는 것을 이 바라보지 않으면서 왜 나에게 희망이 없는가라고 생각하는 것은 올바르지 못한 선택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마땅한 대가를 치르면서 무엇인가를 요구해야지, 아무 대가도 치르지 않으면서 나에게 희망이 다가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옳지 않단 말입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했단 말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희망이 생기고 수치가 극복이 됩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나의 생각을 내가 아는데 나는 너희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 나의 바람이다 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내 마음속에 우울하고 좌절한 생각이 넘쳐오르고 자꾸 희망이 사라지고 낙담이 되고 좌절이 되면 즉시 자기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내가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있길래 지금 내 마음속에 이렇게 희망이 사라지고 우울하고 낙담되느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방향을 바라보면 그 방향 전환을 이뤄내, 이루어내면 내게 다시 없던 희망이 사라지게 된, 이 생겨지게 돼 있단 말입니다. 두 번째는 동기 점검을 한 상태에서 하나님께 정당한 축복을 바랄 때 우리의 마음속에 희망이 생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동기 점검이 왜 중요하냐면 무작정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기대하면 그것은 이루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동기를 먼저 점검해야 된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을 주시면 내가 그 축복을 가지고 어디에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동기를 먼저 명확하게 점검해야 된단 말입니다. 하나님, 무조건 주세요. 일단 주세요. 주시면 제가 알아서 다 사용할게요. 이런 요구는 하나님께서 창세 이래로 하도 많이 속아보셔가지고 주시지 않습니다. 명확한 동기를 점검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복을 주시면 첫째, 하나님께는 어떻게 할 것이고, 둘째, 이웃에게는 어떻게 할 것이고, 셋째, 나를 위해서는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정확한 동기를 점검하고 그러고 하나님께 기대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를 바라듯이 그냥 나에게 귀인이 나타났으면 좋겠다. 좋은 일이 다가왔으면 좋겠다. 왜 나는 좋은 일이 안 다가오느냐. 이런 막연한 희망, 이런 것들은 성경 어디에도 이루어진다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하고 하라 라고 말씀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동기점검을 기대하면서 기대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게 이러이러이러한 복을 허락하시면 반드시 하나님께 이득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저만 가지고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이웃에게 유익을 베풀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비천해지지 말아야 하기 때문에 저도 가지기를 원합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바라기는 바라는데 거의 구십 퍼센트는 자기가 가지려고, 자기 몫을 가지려고 딱 욕심을 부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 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동기점검이 순수하지 못한 상태로 하나님께 기대하고 바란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에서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해서 부끄럽지 않게 하라 라는 말이란 말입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 일, 이, 삼 절 보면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 동기점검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떳떳하지 못한 상태에서 무엇인가를 구하려고 하니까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디로 눈을 돌리느냐면 사람들에게 빼앗아서 자기 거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께도 뭐 좀 드리고, 그리고 남으면 이웃 좀 드리고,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거의 그 요구가 이루어지지 않고, 이루어지더라도 결국은 다 떠나가 버립니다. 잠시 있었다가 남의 걸 잠시 빼앗았는데 잠시 그나마 있다가 떠나가 버리지 어떻게 그게 남아있겠어요? 있어도 양심이 편하질 않아요. 그러므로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 사 절에 보면 도울 힘이 없는 인생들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했단 말입니다. 여러분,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정말로 당신이 하나님을 사랑하냐? 그러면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구해라. 정말 당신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구하면 하나님께서도 주실 거고, 당신이 하나님께 받은 것도 절대 허투루 사용하거나 당신 욕심을 위해 사용하거나 그러지 않을 것이다. 구하라! 그렇게 말한 적이 있었단 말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강력한 희망을 가지려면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우리에게 질문을 하실 때 항상 긍정 반응, 믿음의 반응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임하셨습니다. 에스겔에게. 그래서 그의 영으로 에스겔을 하고 많은데도 얼마나 좋은 데가 많을 텐데 뼈다귀가 가득한 골짜기로 데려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질문하셨습니다. 인자야, 이 뼈를 잘 봐라. 그랬더니 뭐 심이 말랐어요. 이 뼈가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라고 질문을 하셨단 말입니다. 그랬더니 에스겔이 대답하기가 어렵잖아요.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 안 됩니다. 이렇게 말 안 하고 여호와께서 아십니다 라고 말했단 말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러면 너 이 뼈에게 선언해라. 대언해라. 뭐라고 대언하느냐면 네가 입으로 대언하면 내가 이 뼈에게 생기가 들어가게 할 거다. 그리고 힘줄이 덮이고 살이 덮이게 할 거다. 그대로 했더니 삼십칠 장 십 절 갑자기 군대가 일어나는 거예요. 살아나서.
도저히 희망이라고는 없는 상황에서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명하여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처럼 대언하면, 희망을 선언하면 그 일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고야 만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이 테스트를 하실 때, 질문을 하실 때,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말씀을 하실 때 절대 믿음으로 대답해야 됩니다. 아, 안 됩니다. 그거는 아, 될 게 따로 있지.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함부로 부정적으로 말해버릇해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나하고 하나님 실력이 똑같으면 어떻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실 수가 있으시겠어요? 나하고 하나님이 다르니까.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 칠 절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니까 하나님이시지 않, 않겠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터치, 질문을 하실 때 아멘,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능치 못하심이 있겠느냐? 라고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리라 라고 응답하면 되는 겁니다. 네 번째, 우리가 희망을 가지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회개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은 아무리 죄를 안 지으려고 해도 아침에 결심해도 점심에 짓고, 점심에 결심해도 저녁에 짓고, 저녁에 결심해도 다음날 짓고, 인간은 도저히 결심만으로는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언제 죄를 덜 짓게 되느냐면 희망을 가질 때, 강력한 희망을 가질 때 죄를 안 짓거나 덜 지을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실 때 다윗이 죄가 그냥 적당한 죄라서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지금 개역된 성경에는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다윗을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다윗이 지은 죄가 별 죄가 아니라서 하나님께서 다윗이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겠냔 말입니다. 어떻게 자기 충성스러운 부하를 전쟁터 적진 깊숙이 들어가서 맞아 죽게 만들고, 그게 별죄가 아니겠습니까? 그럼 하나님은 그런 죄, 이 죄에 대한 의식도 없이 그냥 무조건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무슨 하나님께서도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그것은 다윗이 죄를 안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시 죄를 안 지었기 때문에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시고 인정해 주신 것이 아니라, 다윗이 철저하게 회개의 대가를 치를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실 수 있으셨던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총 일곱 편의 시를 썼는데 회개 시를 썼단 말입니다. 백오십 편, 시편 백오십 편이 전부 다윗이 쓴 거 아니라고 그랬죠. 다윗이 쓴 시는 백오십 편 중에 한 칠십오 편 정도 됩니다. 그 중에 육 편, 이십삼 편, 삼십팔 편, 특별히 오십일 편, 그리고 백이 편, 백삼십 편, 백사십칠 편, 이 일곱 편이 다윗이 철저하게 회개하는 내용으로 지은 시란 말입니다. 특별히 오십일 편은 너무너무 정교한 회개의 시라서 아우구스티누스, 어거스틴은 그 오십일 편의 시편을 날마다 읽고 시작하고 날마다 읽고 잠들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다윗이 철저하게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란 말입니다. 이렇게 회개를 하면 우리에게 희망이 생겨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완전히 땅바닥까지 내려가면, 완전히 그냥 더 이상 낮아질 수 없을 만큼 낮아지면 그때 회개가 될 줄 압니다. 그때는 여러분 이판사판으로 나갑니다. 사람은 무엇인가 희망이 있을 때 사람은 회개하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회개가 잘 하고 싶은데 회개가 안 되면 나는 진짜 강팍한 사람인가 봐. 나는 왜 이렇게 회개가 안 되지? 난 저주받은 심령인가? 그게 아니고 희망을 못 붙잡기 때문에 회개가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언제든지 회개하고 싶은데 회개가 잘 안 되거든 강력한 희망을 먼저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회개는 이어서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끝으로 다섯 번째, 사람은 강력한 희망을 가지려면 간절한 기도를 드릴 때 희망이 생겨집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져야 희망이 생겨지는 거지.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고 하는 말씀도 지금 안 믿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무슨 희망이 생기겠습니까?
너희가 얻지 못함은 무식함 때문이요, 연약함 때문이요. 그런, 그렇게 써있지 않단 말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 때문이요 라고 말씀했단 말입니다. 여러분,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지니라 라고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 새 힘, 희망을 가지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희망이 생겨진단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누구를 바라봐서 희망 생겼습니까? 여러분들께서 남편 얼굴 봐가지고 희망 생겨진 적이 있었습니까? 너희들 보고 산다. 그리고 자녀들 바라보는데 자녀들 바라보면 희망이 생깁니까? 등록금이 걱정됩니까? 어떤 걸 바라봐도 지금까지 전 세계에 수많은 왕들이 왔다 갔습니다. 어느 왕들을 바라볼 때 희망이 생겼습니까? 어느 나라 대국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희망을 가져다 준 적이 있었습니까? 희망은 하나님을 바라봐야만 희망이 생겨진단 말입니다. 그리고 동기점검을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절대 이기적으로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양심적으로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드릴 거 드리고, 여러분 자꾸 하나님께 뭘 떼어 먹어가면서 에? 내가 뭐 많이 생기면 드리겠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나라 전체를 드려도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전 세계 우주의 주인이신데 자꾸 뭘 하나님께 뭘 드리겠습니다. 뭘 드리면 하나님이 감동하실까요? 여러분, 우리의 올바른 태도를 드릴 때 감동하는 거지, 무슨 하나님께 집안 집 몇 채도 없는 사람들이 무슨 자꾸 하나님께 뭘 드린다고, 아니 온 우주를 손가락으로 만드신 분에게 뭘 자꾸 드린다고 그러는 거예요. 뭐 하나님께서 뭐, 뭐, 뭘 요구하셨다고? 우리의 작은 양심, 올바른 태도, 명령하신 거, 그런 거 드리, 드리라는 거나 제때 제때 드리면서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요구해야 하나님께서 너 신용이 됐다. 그래서 또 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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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단 말이다. 하나님께 아무것도 안 드리고 꽉 움켜쥐고 하나님께 계속 받으려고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말로만 계속 드려요. 하나님 언젠가는 뭐 이거 고아원도 짓고, 무슨 고아원이 요즘에 있어요. 시설 복지 그런 거 다 국가에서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속지 않는단 말이에요.
창세 이래로부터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셨고, 아니, 솔로몬에게도 배신을 당했는데요, 하나님께서. 누가, 누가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지 말고 동기점검을 명확하게 하고 신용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께 그냥 계속 뭘 주시기만 하면 그냥 딱 움켜쥐고 안 내놔요. 그리고 더 주시고 더 주시고 나중에 언젠가는 드리고, 그러지 말, 그러지 말란 말입니다. 어리석은 거예요. 그거. 드리고 받고, 드리고 받고. 어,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용돈을 줘도 그 작은 용돈 가지고 부모님 뭐 또 드리고 또 받고, 아, 그래야지 더 많은 걸 받을 수 있지. 바보짓이에요, 그거. 어리석은 거예요. 동기점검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정당한 축복을 요구할 때 우리에게 희망이 생겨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실 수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는 겁니다. 철저하게 회개할 때 희망이 생겨집니다. 간절하게 기도드릴 때 희망이 생겨집니다. 남은